마음이 단단한 사람이 반드시 지키는 세 가지 원칙. 내 감정에만 충실한다. 타인의 방식을 내가 바꿀 수는 없다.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더라도 그건 사람 감정이지 내 감정이 아니다. 남의 감정 때문에 내가 힘들어야 할 이유는 없다. 사소한 곳에 투덜거리지 않는다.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한다. 중요한 일을 중요하게, 사소한 일은 사소하게 처리한다. 모든 사안을 예민하게 받아들여 가치 없는 문제를 확대하는 것이 가장 비생산적인 일이다. 사소하고 옹졸해질수록 인생은 불만과 낭비로 가득 찬다. 자기 확신이 있다. 나를 무시할 리가 없다라기보다는 나를 무시해도 상관없어라고 생각한다. 남이 뭐라 하든 말든 스스로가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하기에 남의 판단에 휘둘리지 않는다.